우리 딸이 변호사 시험에 붙었다고 얼마나 자랑했는지 몰라요. 모임만 가면 이제 우리 딸 로펌 들어갔다. 대형 로펌으로 옮겼어. 그랬죠. 근데 어느 날 딸이 번아웃이 왔다며 법조계를 떠나서 작은 카페를 차렸어요. 그 뒤로는 모임 나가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따님은 아직도 카페 하세요?
언제 다시 변호사 일 시작하나?
이런 말들이 꼭 비난처럼 들리는 거예요. 하도 부끄러워서 나중엔 모임에도 안 나가게 됐죠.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동반자 여러분. 여러분도 가끔은 너무나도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으세요? 하지만 한순간의 자랑으로 인생이 뒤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나머지 결국 꺼낸 한마디가 순식간에 우리를 폭삭 늙어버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왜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지 진짜 이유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그 자랑했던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모임에서 만난 한 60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들이 대기업 임원이라고 자랑했었죠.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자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아들이 권고사직을 당했어요. 그 뒤로가 더 힘들었습니다. 모임에 나갈 때마다 다들 아들은 잘 지내느냐고 물어보는데 대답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결국 모임도 안 나가게 되고 집에만 있다 보니 우울증까지 왔어요.
다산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만족할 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한 자다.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기쁨과 슬픔을 오가며 때로는 우울해지고 때로는 행복해집니다. 하지만 휴대폰 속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을 보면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특히 요즘은 자녀 자랑, 재산 자랑, 여행 자랑. 마치 행복한 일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나와 전혀 다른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생각보다 더 변화무쌍하며 마치 자연재해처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성공이 내일의 실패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오늘의 실패가 내일의 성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단순한 진리를 잊고 순간의 영광을 자랑하려 합니다. 자랑은 순간의 달콤함을 줄 수 있지만 그 뒤에 찾아오는 것은 감당하기 힘든 고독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지고 질투와 견제의 대상이 되며 자칫 잘못하면 평생 쌓아온 인간관계가 하루아침에 멀어질 수 있습니다. 자랑은 마치 허상을 쫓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상황이 바뀌면 어떡하지? 이 자리를 계속 지킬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끊임없이 따라다니죠. 더 큰 문제는 이런 불안과 스트레스가 우리를 빠르게 늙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얼굴의 주름은 나이만큼이나 걱정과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작은 행복에 만족할 줄 아는 지혜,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진정으로 젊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이 아닐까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순수했던 관계가 돈 때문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공원에서 조깅하다가 만난 한 55세 어르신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날 30년 지기 친구가 찾아왔어요. 우리 아파트에서 만나자기에 퇴직하고 여유 있게 지내는 걸 자랑하고 싶어서 새로 산 집으로 불렀죠. 커피 마시면서 퇴직금 얘기도 했는데 그러더니 며칠 뒤부터 자주 찾아왔어요.
제가 아는 사업가가 있는데 투자하면 원금의 2배는 받을 수 있대요. 나도 3천만 원 넣었는데 형님도 한번 해보시죠.
30년 우정을 생각해서 퇴직금의 반을 투자했죠. 첫 달에는 약속대로 이자가 들어왔어요. 둘째 달도 정확히 입금이 되더니 그 다음 달부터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다단계 사기였더라고요. 30년 지기 친구는 연락을 끊었고 경찰서에 가보니 저 같은 피해자가 수십 명이라더군요. 또 퇴직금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느 날부터 옛 친구들이 자주 연락해오더니 급전이 필요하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정중히 거절했지만 30년 우정을 생각해서 조금씩 빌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돈을 빌려준 순간부터 관계가 변질되더라고요. 약속한 날짜가 지나도 연락이 없고 만나면 어색해지고 괜히 자랑해서 결국 돈도 잃고 친구도 잃고 건강도 잃고 남은 건 주름살 뿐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상대가 잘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나의 처지와 비교하게 됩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 살까? 나도 저 정도는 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더 무서운 건 결국 돈이 필요한 순간
저 정도로 돈이 있으면 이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자랑할 거면 콩고물이라도 하나 줄 생각으로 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자랑을 들어주는 사람의 마음 한켠에는 나도 뭔가 얻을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다음에도 또 박수를 쳐주고 또 다른 콩고물을 기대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의 관계에서 아무런 보상 없이 자랑을 서슴없이 하며 떠벌리는 것만큼 멍청한 일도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세상이 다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부모, 배우자, 자식 말고는 모두 비교의 대상이 되고 때로는 시기의 대상이 되며 심지어는 이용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순수했던 관계가 자랑 하나로 묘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잘 살면서 이 정도도 안 도와주나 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 우리는 현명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첫째, 재산이나 수입에 대해 구체적인 액수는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그럭저럭 살만해요. 근데 아직 더 노력해야 돼요.
정도로 담담하게 답하는 게 현명합니다. 둘째, 돈 얘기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전환해 보세요.
요즘은 건강이 더 중요하더라고요.
손주들 보느라 정신없어요. 이처럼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일상적인 대화로 이어가는 겁니다. 셋째, 정도움을 요청하는 지인이 있다면
나도 아직 은행 대출이 있어서.
나도 자식들 교육비로 빠듯해서.
처럼 구체적인 이유를 들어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자존심도 지켜주고 관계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너무 가난한 척도 너무 잘 사는 척도 하지 않는 것, 상대에게 관심을 갖고 담담하게 일상을 나누는 것이 오랫동안 관계를 지켜나가는 지혜가 아닐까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세 번째 이유는 모든 일을 혼자 감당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 시어머니께 잘 보이고 싶어서 요리 실력을 자랑했어요. 처음엔 다들 칭찬해 주시고 좋아하시더니 이제는 집안 대소사는 물론이고 제사며 명절이며 모든 음식을 제가 도맡아 하게 됐어요. 다른 형님들은 이제 아예 손도 안 대세요. 전기불 하나 갈아도 제가 잘한다고 하니 이제는 집안일도 전부 제 몫이 되어버렸죠. 명절 때마다 혼자서 음식하다 보면 허리가 휘는 것 같아요.
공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사람은 한 번 편하게 해주면 두 번, 세 번을 바라게 된다.
처음에 잘하는 걸 보여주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일이 그 사람 몫이 되어버리는 게 세상 이치입니다. 직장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한 달 전 만난 김 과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엑셀을 조금 잘 다룬다고 했더니 이제는 부서의 모든 데이터 작업을 저한테 맡기더라고요. 처음에는 뿌듯했죠. 그런데 제 본연의 업무도 있는데 다른 팀의 자료 요청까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매일 밤 10시, 11시까지 야근하게 됐어요. 점점 체력이 딸리는데 이제 와서 못한다고 하기도 그렇고 제가 자초한 일이니까요.
여러분, 자랑은 마치 양초처럼 밝게 빛날수록 더 빨리 소진됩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을 모두 드러내면 주변에서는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인정받는 것 같아 뿌듯하지만 결국에는 감당하기 힘든 일이 쌓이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상황이 우리를 계속해서 긴장 상태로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잘해야 하는데, 실수하면 안 되는데.
하는 부담감이 커질수록 우리의 어깨는 무거워지고 결국 이런 스트레스가 우리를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모든 능력을 한 번에 보여주지 마세요. 80%만 보여주고 20%는 남겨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성과가 있더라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주변에서 도와주셔서 그래요.
처럼 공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때로는 모르는 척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필요한 순간에만 적절히 보여줄 줄 압니다.
대나무는 속이 비어있기에 그토록 곧게 자랄 수 있다.
자신의 능력을 조금은 비워두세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비결일 것입니다. 여러분, 자랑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남들 앞에서 빛나고 싶은 마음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자랑할 때가 아닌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한순간의 달콤한 자랑이 우리의 어깨를 무겁게 하고 순수했던 관계를 흔들고 결국에는 우리를 외롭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인생의 행복은 절대 남들보다 먼저 앞서 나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주연이 되고 싶은 마음에 너무 앞으로 나서다 보면 오히려 조명이 눈부시게 비쳐 다른 배우들이 보이지 않게 되죠. 하지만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면 무대 전체가 보이고 다른 배우들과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 나의 인생이라는 연극은 하나의 감동적인 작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재능과 성공이 무대 위에 따뜻한 조명이 되어 주변 사람들까지 은은하게 비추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지혜로운 동반자였습니다.